오늘 이 아침도 우리 사도 베드로가 이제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이 땅에 남아 고난과 시련 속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너무나 간절한 마음으로 너희가 꼭 이것을 기억하기를 원한다. 너무너무 아주 절절한 심정을 가지고 그 성도들에게 남겨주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우리를 사랑하셨던 우리 주님, 그리고 그 주님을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는 것이 소중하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나를 사랑하시되 당신의 생명도 아낌없이 내어주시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주님의 사랑을 아는 것, 그것은 참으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는 우리의 생명줄이라 하는 것을 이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지 못하고 절대 주님 앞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을 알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고, 주님을 알지 못하고 우리의 죄의 사함을 얻을 길이 없습니다. 오직 한 길, 오직 한 길, 그 길은 예수, One way Jesus라고 그러죠. 예수님을 알므로 말미암아, 그리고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주님의 그 놀랍고 지극한 너무나 너무나 깊은 사랑을 알 때 또한 우리의 마음속에는 그 믿음을 갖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도 자기가 처음 주님을 만나서 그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고 그 주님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가를 깊이 깨닫고 점차 그 주님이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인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우리 주님께서 표현하셨던 그 기쁨은 정말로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이었죠. 사도 베드로는 이것을 너무나 분명하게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진실로 우리 성도들을 향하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사도 베드로는 너무나 분명하게 알고 있었어요. 이것이다.
이것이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이것이다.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그 믿음이라는 것이 바로 이것이다 하는 것을 이 사도 베드로는 자기의 체험을 통해서 그걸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처럼 다른 모든 성도들, 우리 모두도 똑같은 체험, 똑같은 이러한 길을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이 아시는, 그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되도다. 내가 너에게 천국의 열쇠를 맡기겠다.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여지는 이 놀라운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받기를 베드로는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을 하시고 난 이후에 베드로는 또 이렇게 우리에게 부탁합니다. 그것이 바로 12절 말씀이죠. 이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섰으나. 그래요. 아마 당시의 성도들이 이 주님의 은혜, 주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성도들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 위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 성도들을 향해서 또다시 이렇게 부탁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보면 내가 항상 너희로 생각하게 하려 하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항상 내가 예수님을 알고 그리고 그 진리 위에 서 있지만은 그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죠. 왜요? 이 세상의 믿음 가진 성도들의 그 믿음, 그 영혼을 빼앗기 위해서 악한 원수들이 정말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이것이 바로 사도 베드로가 우리에게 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끊임없이 내가 알고 있는 우리 주님, 내가 서 있는 그 진리 위에서 다시금 생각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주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이 놀라운 은혜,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천국의 열쇠, 우리 주님이 나에게 친히 약속하신 그 약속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도 내가 주님을 생각함으로 주님께 다시 나갈 수 있습니다. 내가 주님의 그 은혜를 다시 생각함으로 우리는 그 진리 위에 든든히 설 수가 있는 것이죠. 베드로는 우리에게 이것을 부탁합니다. 어찌 보면 이보다도 더 소중한 베드로의 부탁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주님을 생각하는 것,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주님이 왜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이 그 고난을 받으셨는지, 주님이 나를 위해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생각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을 묵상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는 그 말씀이 바로 뭡니까? 주님의 은혜를 내가 끊임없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생각이 뺏기는 순간 우리는 사실 넘어지는 것입니다. 악한 원수가 끊임없이 우리의 생각을 빼앗아가려고 해요. 내가 주님을 생각하기보다 이 세상을 생각하고 이 세상의 온갖 염려, 근심, 걱정거리를 생각하게 하고 이 세상에 내게 닥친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의 생각을 빼앗기게 하는 것이 악한 원수가 우리에게 역사하는 바로 그 궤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우리 주님 앞에, 주님의 무릎 앞에 가지고 가서 그 주님 앞에 완전히 꿇어 엎드리게 하고 주님 앞에 복종케 하는 것이, 이것이 이 땅에서 승리하게 되는 비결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계속 보십시오. 13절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이 말은 베드로 사도가 내가 나의 생명이 붙어있는 이 순간까지, 내가 이 세상을 떠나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너희에게 부탁하는 것은 바로 무엇인가? 너희를 일깨워 생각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깁니다. 베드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할 수 있는 길은 바로 뭐냐? 이 성도들로 하여금 생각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님이 우리를 위해 베푸신 그 놀라운 약속, 그 진리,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우리의 생각을 일깨우는 것, 이것이 바로 베드로 사도의 사명이었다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알았어요? 어떻게 베드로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베드로에게, 그 제자들에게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14절 말씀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셨다 말씀하지 않습니까? 주님이 맡기신 주님의 명령이 바로 나를 생각하라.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을 먹이라 하시는 말씀. 네가 나를 다른 사람들보다 더 사랑한다면 내가 너에게 맡긴 양을 돌보라.
하시는 그 말씀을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우리 주님께서, 비록 주님은 지금 영광 보좌에 올라가 계시지만은 그러나 주님이 늘 함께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이 임재하는 길은 바로 내가 나의 생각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렇게 약속하지 않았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영원토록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십니다. 그 말은 바꿔 말하면 내가 너희의 생각 가운데, 너희가 나를 생각할 때마다, 너희가 나를 기억할 때마다 나는 너와 함께 동행하는 자가 되는 것이라. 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믿는 성도들, 많은 주의 종들, 주의 이름으로 많은 일을 했던 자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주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우리 주님과 함께 우리의 생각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지 못했기 때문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정말 우리의 생각 속에 늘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한다는 것이 이 세상에 내가 어떤 큰 일을 이루고 업적을 이루는 일보다 더 소중한 것인 것을 우리는 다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는 나도 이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안다 그러잖아요. 우리 주님은 이 땅에서 공생애가 3년밖에 안 됐었으니까 언제나 주님은 자신의 죽음이 임박한 그러한 마음을 가지시고 우리에게 이것을 부탁하셨단 말이죠. 예전에는 몰랐습니다. 그런데 돌이켜 생각해 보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모든 것이 바로 너희가 끊임없이 내가 너희를 두고 세상을 떠나갈지라도 너희의 생각 속에서 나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셨던 것을 알게 되는 거죠. 베드로 사도도 이제 나도 이 세상을 떠나는 그날이 임박해 오는데 내가 너희에게 부탁할 것, 너희에게 일깨워 줄 것이 바로 이것이라 하는 것. 너희로 주님을 더 생각하게 하는 것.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은혜, 귀한 약속, 귀한 이 진리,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것이라. 그렇죠? 15절 말씀을 또 보십시오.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나의 떠난 후에라도, 그렇죠? 내가 죽은 후에라도, 이 말 아닙니까? 필요할 때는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얼마나 소중한지. 오늘도 주님을 생각하는 것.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이 주님이 우리가 그저 이 세상 사람들이 아주 공교히 만든 하나의 이야기라면 얼마나 허망하겠습니까? 이 사도 베드로는 우리에게 다시 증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우리가 듣고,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모든 사실은 이 세상에서 만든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16절 말씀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공교히 만든 이야기를 쫓은 것이 아니다. 이것은 어느 누가 어떤 선생이 어떤 사람이 와서 우리에게 가르쳐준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실제로 체험한, 그렇죠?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예수님께서 정말로 감사하게도 이 제자들에게 변화산 위에서 그 하늘의 영광, 그리고 자신들이 함께하고 있는 주님이 도대체 어떤 분인지를 친히 보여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17절 말씀입니다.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 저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친히 그들이 보고 친히 그 영광을 그들이 체험했기 때문에 이것은 아무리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는 정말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친히 듣고 우리에게 전해주는 말이기 때문에 너희가 이것을 공교히 만든 세상의 이야기로 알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소리는 우리가 저와 함께 거룩한 산, 그 변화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서 나옴을 들은 것이라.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우리가 만든 이야기를 쫓은 것이 아니라는 것. 이번에도 한국에 가서 우리 가족들과 함께 또 아버님과 함께 특히 말씀을 나누면 아직까지도 이 세상 사람들, 아니 믿음이 있다고 얘기하지만 아직까지도 그 주님의 깊은 은혜와 사랑이 그 마음 속에 깨달아지지 않으면요, 그래서 이 얘기가 마치 이 세상의 어떤 허망한 얘기처럼, 어떤 정말 이 세상의 모든 종교가 말하는 이야기처럼, 아 그래, 네가 믿는 하나님, 기독교에서는 그렇게 말하니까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구나, 그렇게 들리는가 봐요. 그래서 얘기를 한참 잘하고 있다가도 아주 그냥 너무너무 정신 말짱하게 말이죠, 서로 대화를 하다가도 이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착 시작하면 그 순간 갑자기 팍, 팍 이러시면서 잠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야, 그런 거 보면 정말로 신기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어찌 그런지 몰라. 얘기를 하다가 이제 얘기가 잘 돌아가요. 이 세상에 뭐 TV 뉴스에서는 막 온갖 홍수 얘기, 지진 얘기, 전쟁 얘기, 이제 이 세상이 정말로 마지막에 다가온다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에서 그런 얘기들이 쭉 오잖아요. 그러면 제 마음속에 아, 좋은 찬스다. 이때 내가 복음을 전해드려야 되겠다. 그러니까 다시 이제 말씀을 쫙 펴가지고 시작하잖아요. 그 순간에 <laughs> 이렇게 참 놀라워요. 그러면서 우리가 주님 안에, 믿음 안에, 진리 위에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큰 축복인가를 다시 한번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나는 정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가는 이 길이 그야말로 변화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듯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놀라운 정말 이 세상에 그 무엇으로도 표현할 길이 없는 하나님만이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 음성을 우리가 듣듯이, 내가 가진 이 소중한 하나님이 주신 그 음성, 그 믿음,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귀한 축복인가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생각을 잃어버리지 말고 오늘도 주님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정말 영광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말 이 세상에서 죽었다가 깨난다 할지라도 주님, 우리가 받은 이 은혜, 주님이 주신 그 영광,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정말 그 생명도 아낌없이 하나님께서 친히 육신의 몸을 입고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주시고 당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이 은혜가 얼마나 얼마나 큰 은혜인지, 이 인생들, 어리석은 인생들, 허망한 인생들, 진토로 변할 수밖에 없는 이 연약한 인생들이 깨닫지를 못합니다. 정말 만 개의 입이 있어도 다 갚을 수 없는, 다 찬양할 수 없는, 다 감사할 수 없는 큰 은혜를 받았는데도 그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알지 못한, 정말 돼지에게 진주를 주지 말라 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 이 놀라운 사랑, 이 귀한 선물, 영원한 생명의 선물, 정말로 그 무엇으로도 무엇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이 귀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이 주셨는데도, 허락하여 주셨는데도, 이 길로 오라고 주님이 말씀하여 주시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짐승처럼, 멸망하는 짐승처럼 살아가는 수많은 백성들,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우리 믿는 성도들도 우리 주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생각지 못하고 이 세상에 붙들려 온 생각을 다 세상에 빼앗겨 허망하게 살아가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아니하도록 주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기 원합니다. 세상에 어려운 일 많아도 오직 주님 의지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오 주님, 우리의 마음에 깊은 믿음을 허락하시고 진실로 주님을 사랑하는 자, 진실로 하나님을 알고 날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당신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